최근 영국에서 실제 공개된 K nine A two 영상이 화제입니다. 당당하게 그 위엄을 뽐내는 모습에 전 세계인의 이목이 쏠렸는데요. 영국의 한 기자가 K nine A two에 대해 극찬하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하면서 더욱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K nine 자주포가 거대한 궤도 소음을 내며 영국에 상륙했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영국 유티에이씨 밀브룩 프로잉 그라운드에서 열린 영국 방산업체 컨소시엄인 디비디 포럼 이천이십이에 참여해 영국의 군 관계자들 앞에서 그 위용을 과시했는데요. 영국은 기동화력 체계 증강을 위한 엠에프피 조달 사업을 추진 중이며 이르면 이천이십삼 년 말 사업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영국 국방부는 엠에프피 사업을 통해 백여 문의 최신 자주포를 도입할 계획임을 밝혔으며 이천이십칠 년 전력화가 목표라고 하는데요. 한화디펜스는 전시회를 계기로 영국의 K nine 자주포의 수출을 위한 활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한화디펜스는 영국 엠에프피 사업의 K nine 자주포의 최신 업그레이드 버전인 K nine A two를 제안할 예정입니다. K nine A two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자주포인 케이 나인의 가장 최신 버전인데요. K nine A two는 자동 탄약 장전 시스템, 복합소재 고무궤도, 원격 사격 통제 체계 등의 탑재를 통해 화력, 방호력, 기동성, 생존성 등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한화디펜스에 따르면 K nine A two의 핵심인 고반응화포 연구개발이 지난 이천십육 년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착수해 지난해 팔월 성공적으로 완료됐다고 합니다. 고반응화포 개발로 인해 처음으로 탄약장전을 백 퍼센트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는 자동화 포탑을 탑재했으며 분당 발사 속도가 기존 여섯 발 대비 일 점 오 배가량 늘어났는데요. 탑승 병력 숫자는 기존 다섯 명에서 절반가량으로 줄어들었습니다. 한화디펜스는 엠에프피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영국 현지 방위산업체들과 이른바 팀 썬더를 결성했습니다. 팀 썬더에는 레오나르도 영국법인, 피어슨 엔지니어링, 호스트만 디펜스 시스템, 캐나다의 수시 디펜스, 록히드 마틴 영국법인 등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전시회 참가 소식 역시 팀 썬더의 트위터를 통해 알렸는데요. 팀 썬더는 트위터에 한화디펜스는 영국의 K nine 센터를 설립해 영국 육군의 원활한 물류 지원을 제공하고 영국 현지 중소기업과 협력할 계획이라며 영국 육군의 세계적으로 검증된 K nine A two 자주포를 제안함으로써 한화와 팀 썬더는 영국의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K nine A two는 밀브룩 프로잉 그라운드의 크로스컨트리 도로를 주행하며 추적된 포에 탁월한 전지형 기동성을 증명했는데요. 한화디펜스가 유튜브를 통해 그 영상을 공개하며 전 세계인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잠시 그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K nine A two의 위풍당당한 기세에 영국군 관계자들이 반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한편 영국의 한 기자가 K nine A two를 극찬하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하면서 K nine A two에 대한 전 세계인의 관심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기자는 영국의 자주포 사업인 엠에프피에 입찰할 예정인 한화디펜스의 K nine A two 프로토타입에 대해 분석했는데요. 앞으로 케이 나인이 어떻게 개발될지에 대한 로드맵을 이천사십 년 버전까지 작성했습니다. 그 분석 내용이 굉장히 우호적인데요. 이번 영국에서의 입찰이 단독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팀 썬더라는 이름으로 다국적 기업과 함께하는 프로젝트이기에 그 가능성을 매우 높이 평가했습니다. 기사 내용을 통해 K nine A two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장 측면에서 K nine A two는 이전 제품군에서 사용된 백오십오 밀리미터 엘오씨비 주포를 유지하고 있으며 탄약 특성에 따라 잠재적으로 더 커질 수는 있지만 로켓 지원 발사체 라운드의 대표적인 최대 사거리가 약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K nine A two 프로토타입의 측면도를 보면 길어진 소동과 새로운 자동 로딩 시스템, 모든 충전부를 수용할 수 있도록 상승된 roofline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케이 나인의 이전 버전과 마찬가지로 디지털 사격 통제 시스템은 고도로 자동화되어 있으며 외부 명령 및 통제 시스템에 연결할 수 있어 아군 정찰 시스템에 위치한 표적의 자동 총포를 허용하고 시스템 네트워크를 통해 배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표적을 미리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승무원이 사격 및 급습 시나리오에서 신속한 사격 임무를 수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포탑은 내부 및 외부 모두에서 초기 케이 나인 모델과 비교했을 때 상당한 수정이 있었는데요. K nine A two의 가장 주목할 만한 새로운 기능은 포탑 회전 위치나 주포 높이에서 재장전을 허용하는 다소 혁신적인 자동 탄약 취급 및 장전 시스템입니다. 초기 케이 나인 및 K nine A one은 반자동 장전 시스템에 의존했는데 이 시스템에서는 탄약이 자동으로 장전되는 반면 장약은 수동으로 장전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K nine A two는 케이 나인 및 K nine A one의 최대 발사 속도가 분당 여섯 발인 것에 비해 최소 아홉 발의 발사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차량의 승무원을 이전 다섯 명에서 세 명으로 줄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K nine A two의 로딩 시스템은 발사체 컨베이어, drop-down stack 추진제 슬라이딩 트레이 및 브리치 장착 공급 트레이를 사용하여 작동하는데요.
전체 프로세스는 대략 평균 칠 점 사오 초가 소요되지만 컨베이어에서 다음으로 선택된 라운드의 위치와 같은 다양한 요인에 따라 잠재적으로 더 빠르거나 더 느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탄약 처리 시스템을 수용하기 위해 포탑이 수정되어 이전 K nine A one에 비해 소동이 길어지고 포탑의 roofline이 대부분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변경으로 인해 마흔여덟 발의 모든 탄약과 이백사십 개의 추진제 장약을 포탑으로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었는데요. 이는 공간 제약으로 인해 일부 장약을 선체 바닥에 보관해야 했던 이전 모델을 개선한 것입니다. 이러한 포탑 재설계로 인해 K nine A one에 처음 구현된 보조 동력 장치도 포탑의 후방 좌측에서 차체의 후방 우측에 있는 내부 위치로 재배치해야 했습니다. 한화디펜스의 한 관계자는 삼 톤의 무게에 대한 추가 성장 잠재력이 있다고 말했는데요. 필요한 경우 추가 보호 기능을 추가할 수 있으나 현실적으로 사용자 대부분에게 이 옵션은 지뢰 보호 기능을 추가하기 위해서만 실행되는 경우가 많기에 그 실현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 역할 때문에 최전선 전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수동탄도 보호에 대한 매우 미미한 개선의 여지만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팀 썬더가 처음부터 수시 씨알티와 함께 K nine A two를 영국에 제공하겠다는 의도를 발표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한화디펜스의 한 관계자는 K nine A two가 전술적 이동성 측면에서 추적 옵션을 갖추고 있기에 지형 교통성, 부드러운 토양 이동성 및 언덕 등반 측면에서 바퀴 달린 다른 경쟁자들을 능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K nine A two는 발사 속도, 자동화, 승무원 배치 및 승무원의 삶의 질 등 많은 부분을 개선했는데요. 한화디펜스는 기존 사용자 기반을 위한 기능 업그레이드 옵션을 제공하여 한화디펜스 제품군의 모든 초기 모델이 K nine A two 표준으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은 이미 개발 완료 후 K nine 플랫폼의 오십 퍼센트를 K nine A two 플랫폼으로 업그레이드할 것을 의무화했습니다. 한화디펜스의 일정표에 따르면 K nine A two 개발이 이천이십오 년 완료될 예정이며 한국군에 인도되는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이나 이천이십칠 년이라고 합니다. 한화디펜스는 K nine A two에서 더 나아가 K nine 제품군의 자동화 수준을 기반으로 K nine A three 개발을 이천삼십 년대에 완료할 계획인데요. K nine A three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엘 오십팔 주포를 장착하여 표준 포탄의 유효 사거리를 약 십 킬로미터 증가시킬 예정이며 자율주행 포함 완전 자동화된 운전이 가능한 향상된 자동화 기능도 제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한화디펜스는 유인 무인팀 구성 기능을 갖춘 완전히 로봇화된 케이 나인의 변형을 구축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현재는 K nine Next Generation이라는 작업명으로만 알려져 있으며 한화디펜스의 계획에 따르면 이 신제품은 이천사십 년대에 개발을 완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자는 이러한 계획된 변화가 어떻게 나타날지 지켜보는 것이 흥미로울 것이라며 현재 추세를 기반으로 하면 K nine 패밀리의 미래가 밝을 것으로 보인다며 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한화디펜스는 작년 십이월 호주 정부와 일조 원대 규모의 K nine 자주포 수출 계약을 맺었으며 올해 이월에는 이집트와 약 이조 원대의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또한 지난 팔월 이십육일에는 폴란드와 K nine 자주포 수출을 위한 일 차 이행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죠. 최근 세계 각국이 기술력이 뒷받침되면서 가성비도 우수한 우리 한국 무기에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방산 기업의 수출 규모를 보면 이천십에서 이십 년에는 연 삼십억 달러 수준이었으나 작년 들어 역대 최고 수출 규모인 칠십억 달러를 기록하며 크게 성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올해는 처음으로 수출 규모 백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나날이 발전하는 우리 한국 방산이 계속해서 인정받으며 전 세계로 뻗어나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